왜 별론데 왜? 뚱뚱해서? 얼굴이 잘생기지 않아서?
아니요. 제 같은 반인데 나한테 엄청 틱틱거린다고요. 지난번에는 괜히 저한테 쓱 오더니 머리색이 그게 뭐야? 날라리도 아니고 이랬다니까요.
흠...
또 어떤 때는 슬쩍 지나가면서 저 들으라고 일진들하고 어울려 다니면 지가 일진인 줄 아나? 이랬어요.
음, 내가 뭐 저런 아싸 속내까지야 잘 모르겠다만 그거 네가 좋다는 표현이야.
네?
아, 뭐가 어찌되었건 너 쟤가 아무리 싫어도 타죽게 만들 거야? 숯불 바베큐 만들 거냐고.
아, 그건
쟤 이름 뭐야?
뭐였더라? 아, 맞아. 남주. 강남주.
이름은 인싸네. 찾았다. 이 새끼 진짜 찐아싸구나. 친구 세 명, 그중 가족이 두 명이니까 진짜 친구는 한 명이고 좋아요 일도 없는데 그럼에도 꾸준히 게시물을 올리는 마이웨이 찐아싸. 자, 그럼 이제 취향을 알아보자.
네? 취향은 왜요?
너 쟤랑 사귀고 싶어?
네? 당연히 싫죠!
그럼 너를 싫어하게 만들어야지. 그래야 저놈 안에 들끓고 있는 너에 대한 상사의 불이 꺼지지.
아, 사귀어주고 달래서 끄던가 아니면 저를 싫어하게 만들어서 사그라들게 만들던가 네요.
응, 그러니까 너는 저놈이 싫어하는 짓만 하면 돼.
오케이, 알았어요. 사귀는 것보다야 백 번 낫죠.
저놈은 우선 털 많고 지저분한 여자가 싫대. 그러니까 너 머리 떡지게 만들고 코털 날리면서 다니면 되겠고, 날라리 같은 말투 싫어하고 줄임말 싫어하고 어른들한테 막대하는 거 싫어하고 문신 극혐하는데 이 새끼 이거 완전 선비네 선비. 게다가 갸루 스타일을 끔찍하게 싫어하니까.
그, 그 꼴로 여기 다시 와야 한다고요?
응.
A few moments later.
연기해 연기.
냐?
네?
아.
어, 어, 네.
똥 씹은 표정을 보니 완전 정 떨어졌군. 흑, 성공인 건가?
아이고, 이거 너무 어렵네. 어떤 가게는 이것밖에 없어서 연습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렵네, 어려워. 눈도 잘 안 보이고.
아, 할머니, 이건요. 먼저 메뉴를 누르시고요.
이거?
네, 그런 다음 여기 화면에 음료 메뉴가 뜨면 드시고 싶은 것 고른 다음 여기 카드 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참 쉽죠?
아이고, 고마워. 응? 예쁜 아가씨가 마음도 예쁘네.
화기애애하니까 좋아? 너 때문에 저놈은 다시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어머, 쟤, 쟤 왜 저래요?
에? 그, 그러게. 설마.
관련 설화.
조광조와 한발귀. 한발귀가 뇌공을 피해 도망치던 그때 젊은 시절에 조광조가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갑자기 날이 어두워지고 천둥번개가 쳐서 마음이 스산하던 차였는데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 눈앞에 한 아이가 앉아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조광조는 적잖이 놀랐지만 귀신을 대할 때는 의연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소리를 들은 터라 애써 태연한 척 책을 읽다가 물었습니다. 네 놈은 사람이냐 귀신이냐? 그러자 아이가 말했습니다.
저는 감은귀라고도 불리는 한발귀신이옵니다. 천벌을 받아 뇌공에게 죽게 생겼습니다요.
이에 조광조가 천벌을 받을 짓을 했으면 당연히 받아야지 되지 않겠느냐? 내가 무슨 재주로 너를 구한단 말이더냐? 라고 호통을 칩니다.
대인께서는 그저 잠시 눈을 감고 입을 벌리고 있으시면 되옵니다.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니잖습니까?
조광조는 어린아이의 용모를 한 채 울먹이는 한발귀가 가엽게 느껴져 그가 말한 대로 눈을 감고 입을 벌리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더더욱 작아진 한발귀가 그의 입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잠시 후 뇌공이 병력 망치를 들고 조광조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르신, 저놈을 잡아가지 못하면 제가 오히려 벌을 받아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뇌공이 검붉은 피눈물을 흘리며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동정심보다는 오히려 공포심을 느끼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외모지상주의로군요. 젠장. 결국 조광조가 끝까지 한발귀를 내놓지 않자 뇌공은 조공은 하늘이 내리신 대인이기에 아무리 죄인을 숨겨주셨다고 해도 제가 함부로 해치지 못합니다. 라고 슬피 울며 하늘로 올라가고 그와 동시에 비와 천둥이 귀신같이 멈추었습니다. 그 후 시간이 한참 흘러 기묘사화 때의 일입니다. 조광조가 배를 타고 귀양을 가게 되었는데 강가운데서 갑자기 모진 바람이 일더니 배가 뒤집혀 모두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발귀가 나타나 뱃머리에 앉으니 거짓말처럼 강물이 잠잠해져 조광조가 탄 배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발귀가
저는 그저 은혜를 갚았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고는 또 감쪽같이 사라졌는데 그 모습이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고 오직 조광조의 눈에만 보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조광조의 입에 숨은 한발귀에 대한 설화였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한발귀가 어떤 모습으로 활약할지 기대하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